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즘 시끄러운 북한군 파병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에서 북한군 포로 영상이다, 이런 것을 공개를 했습니다. 과연 맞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국정원을 동원해서 어떤 공작을 하는 것이 아닌가, 내수용이 아니면은 그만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미국 선거 이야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 카운티의 투표지입니다. 그 안내문인데 중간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잘못 이제 선택을 했다고 생각이 되면은 펜으로 찍 긋고 다른 곳에 동그라미를 쳐라. 그런데 개표하는 사람이 자기가 싫어하는 후보에 이제 동그라미가 돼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펜으로 찍 긋고 그 밑에 이제 동그라미를 치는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후보. 이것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이게 미국 캘리포니아주 투표지의 안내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지금 미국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투표의 실상입니다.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 주들, 이들은 대책이 없습니다. 이들이 주정부를 장악하고 또 주정부가 실질적으로 선거를 관리합니다. 이들이 선거에 어떤 짓을 해도 제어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이것이 미국 민주당 주들의 현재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이 지금 레바논을 맹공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유럽 국가들이 이제 하나씩 둘씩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먼저 이 프랑스는 이스라엘이 이번에 레바논 평화유지군 측에 이제 공격을 가한 것, 이것을 구실로 더 이상 이제 이 이스라엘에 지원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스라엘 기업의 무기 박람회 참석 이것도 금지해버렸다고 합니다. 한 국가씩 이렇게 등을 돌리는 거죠. 뭐 프랑스 입장에서는 레바논 국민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레바논에 여전히 상당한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요. 그리고 이탈리아 역시 이스라엘에 좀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이 쇼일 수 있습니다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에 일단 이제 주목할 필요는 있죠. 이 조르지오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무기 엠바고를 선언했습니다. 더 이상 뭐 이스라엘의 군사 물자라든가 무기를 이렇게 공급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레바논 침공 이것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이제 유럽 국가들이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물론 쇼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존 미어샤이머 교수가 최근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은 전례 없는 세계 지배력을 이제 과거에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실수해서 이것을 완전히 망쳐버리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여기에 큰 기여를 한 것이 이번 가자 사태입니다. 미국의 소프트 파워는 빠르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이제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또 현명한 정책들을 택했습니다만, 그런데 중국이 성장하는데 가장 큰 기여를 한 것은 미국의 실패라는 거죠. 중국의 성공의 구십 퍼센트는 미국의 실패 때문에 이제 중국이 성공한 거다. 이런 식으로 미어샤이머 교수는 비꼬았습니다. 특히 가자 사태와 이번 레바논 침공 때문에 미국의 소프트파워가 빠르게 추락하고 있다. 이런 사실을 이제 미어샤이머 교수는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필리포 네리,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분은 로스 알라모스 연구소에서 핵폭탄도 만들고 뭐 핵미사일, 핵 관련된 미국의 전력에 이제 평생을 바쳤던 사람입니다. 뭐 지금은 은퇴하셨습니다. 이분은 최근에 좋은 글, 상당히 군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글을 많이 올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 무기나 핵 전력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분을 팔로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이 이제 어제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푸틴이 주장하는 최소 승리 조건, 이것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푸틴은 전쟁을 멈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에 키예프, 브뤼셀, 자, 브뤼셀 나토죠. 그리고 워싱턴 미국입니다. 여기에 정권 교체가 <laughs> 필요하다는 겁니다. 푸틴은 미국과 나토, 키예프의 정권 교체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전쟁을 멈추지 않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 비무장화를 이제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상당한 규모의 군대를 더 이상 배치할 수 없을 정도로 우크라이나 남성들의 숫자를 줄이는 방식, 그것을 위해서 계속 이제 이 소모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 내 이제 극단적인 민족주의 집단들, 탈나치화죠. 그리고 이들이 만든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습니다. 러시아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이등 시민으로 강등하고, 그리고 이제 러시아 정교 여기에 박해를 가하고, 이런 것을 이제 뒤집는 것, 이것을 추진할 겁니다. 이것은 두 번째 조건입니다. 그리고 푸틴의 목표는 더 나아갑니다. 유럽의 안보 상황을 다시 이제 restructuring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나토 국가들의 지도부, 주요 국가들의 지도부, 그리고 미국 정권 교체가 필요합니다. 결국 푸틴은 이런 모든 것을 달성하고 이제 평화를 이룰 거다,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러시아가 전쟁에서 이기고 있고, 그리고 압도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전쟁을 멈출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미국과 서구 국가들의 정권 교체를 촉진을 할 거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미국도 지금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큰 이제 정책 방향의 어떤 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유럽 역시 정권 교체 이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뭐 프랑스 아직까지 마크롱이 있는데 결국 뭐 대통령 선거를 하면 쫓겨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푸틴은 그저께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전쟁은 러시아 영토를 위한 전쟁이다. 서구와 협상할 문제가 아니다. 딱 잘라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휴전은 없다. 휴전을 하게 되면은 나토가 다시 이제 키예프를 재무장할 겁니다. 그래서 휴전은 없다. 전쟁은 계속 지속된다. 그리고 세 번째, 서구는 러시아를 상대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 그리고 네 번째, 푸틴은 어떤 유럽에 있어서 영구적인 평화안, 평화 structure, 그것을 만들고자 합니다. 자, 결국 우크라이나 전이 끝나면 서구와 협상을 하면서 자, 새로운 평화 structure를 만드는 거죠. 여기에는 러시아의 안보 이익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이 뜻은 미국의 핵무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미국의 핵무기를 러시아 국경 가까이 배치를 하는 것, 이것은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죠. 결국 이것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핵무기를 밀어내자는 거죠. 물론 이것은 러시아의 이제 국가적인 이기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세계 평화를 위해서 사실은 바람직한 겁니다.
과거 고르바초프와 로널드 레이건이 만나서 중거리 핵탄도미사일을 다 이제 폐기하자 이렇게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것 덕택에 인류는 핵전쟁의 공포로부터 한참 이렇게 이제 멀어졌습니다. 해방이 되는 거죠. 자, 중거리 미사일이 사라지면은 장거리 이제 핵 전략 미사일은 가지게 됩니다. 이것을 만약 쏠 경우 서로 간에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중거리 미사일을 쏘게 되면은 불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은 뭐 삼십 초, 일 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때 대화가 되지 않는다. 미국과 통화가 되지 않는다. 러시아는 반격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이것은 곧 인류 멸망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미사일은 멀리 떨어져 있고, 그리고 한 발이 실수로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대응을 하면서 이거 잘못된 거다. 공중에서 내가 자폭시킬게. 이렇게 얘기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상호 간에 이제 대화 채널이 있습니다. 최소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이 시간을 벌기 위해서 레이건과 고르바초프는 중거리 미사일 폐기하는 데 합의를 했던 겁니다. 다시 그것이 필요한 거죠. 그것을 푸틴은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군 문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국정원은 북한 특수부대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을 했다, 참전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황당한 소리입니다. 북한 군대가 러시아 내에 있는가, 이것도 아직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북한 군인이 러시아 땅에 있는 것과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들어가서 우크라이나 군인과 싸우는 것, 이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참전은 우크라이나 땅에 들어와서 우크라이나 군과 싸워야 되는 거죠. 그런데 국정원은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당한 오바질입니다. 아직 북한 특수부대가 우크라이나 땅에서 활약을 하고 있다, 여기에 대한 증거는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은 북한 무기가 뭐 우크라이나 군을 공격하는 데 사용됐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리고 그런 파편들 일부를 공개합니다만, 북한 무기를 실은 선박이 과거에 한 두 번 정도 나포가 된 적이 있습니다. 미군에 의해서 나포가 된 적이 있죠. 아프리카나 이쪽으로 가는데 나포가 되어서 미국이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우크라이나에 제공했습니다. 러우전에 이용하도록 제공을 했습니다. 뭐 이것은 다 드러난 사실입니다. 거기서 이 로켓포의 파편들 이런 것을 가지고 공개를 하고, 야, 북한군이 들어왔다 이런 주장을 뭐 일 년 전부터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이 시점에 갑자기 국정원은 특수부대가 참전을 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북한 특수부대 천오백 명이 블라디보스톡으로 갔다. 자, 조만간 이 차 수송작전이 진행될 예정이다. 이들은 아직 우크라이나 땅에서 우크라이나군과 싸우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참전 여부를 확인합니까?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죠. 도대체 왜 이런 주장을 할까? 북한 특수부대 러시아 파병 완료. 자, 러시아 파병 완료는 러시아 땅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자, 우크라이나 가서 우크라이나군과 싸운다, 러우전에 참전한다. 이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죠. 북한 부대가 러시아 부대와 이렇게 공동훈련을 하고 이런 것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라오스 부대가 이제 러시아로 가서 러시아군과 함께 훈련을 했습니다. 물론 북한의 여러 가지 이제 군사 관련된 인력들이 러시아군과 모종의 협력은 할 겁니다. 뭐 특수무기 혹은 일부 이제 용병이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뭐 부인할 수가 없죠. 자, 이 우크라이나 내도 수많은 국가 용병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한국의 용병도 있죠. 러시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국가에 이제 다양한 용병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뭐 북한 군인이 여기에 용병 자격으로 들어와 있는 것, 뭐 여기에 대해서는 나토도 시비를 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특수부대가 천오백 명, 그리고 전체 만 이천 명이 참전을 한다. 이것은 백팔십 도 다른 문제라는 거죠. 북한이 공식적으로 러시아에 참전한다는 뜻입니다. 아직까지 수많은 나토 소속 국가들, 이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러시아 땅에서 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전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북한군이 참전을 한다. 그것도 대규모의 특수부대를 보낸다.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라는 거죠. 가장 많은 용병을 보낸 폴란드도 이만 명을 채 넘지 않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폴란드병, 시신들, 포로들, 자, 이들은 러시아 측 영상에 의해서 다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증거가 금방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뭐 북한군을 부리아트로 위장시킨다, 이런 황당한 헛소리를 떠들고 있습니다. 실제 북한군에 대한 증거가 우크라이나 땅에서 전선에서 드러나지 않는 한 참전에 대해서는 말을 꺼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국정원은 이런 오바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일종의 대중공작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북한, 러시아의 최소 백만 명 이상 현역병 지원할 것, 이렇게 이제 무슨 외신 기사까지 올라왔습니다. 황당한 일입니다. 문화일보죠. 윤 정권이 주도하고 한국의 주류 언론들이 여기에 이제 땔감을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자, 한국 정부는 비상회의를 소집했다고 합니다. 뭐 청와대에서, 청와대가 아니죠. 용산이죠. 이 비상회의를 소집하고 이 북한군이 러우전에 참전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심각하다. 한국 안보에도 위협이 되고 세계 안보도 해친다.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세계 안보를 걱정해야 됐습니까? 한국 안보부터 걱정을 해야 되죠. 북한 특수부대 만 이천 명이 우크라이나로 가면 한국의 안보 위험은 덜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한국 정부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명분을 쌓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국정원의 신뢰도, 자, 여기에 대해서 비비씨가 올린 이 기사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북한 관련된 뭐 처형 기사, 처형 루머 이런 것들은 간혹 이제 한국 국정원에서 올립니다. 누가 뭐 없어진 것 같다, 제거된 것 같다, 어디에서 처형된 것 같다. 그런데 비비씨 언론은 이런 기사가 올라오면 우리는 좀 이제 이렇게 주의 깊게 봐야 된다. 거짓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과거에 한국 정부나 국정원, 뭐 국방부도 그렇겠죠. 자, 여기서 여러 가지 주장을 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사실이 아닌 경우로 드러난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비비씨 측에서는 한국 정부 주장은 일단 이제 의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된다. 이런 기사까지 과거에 특별히 올렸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한 언론과 서울 정부 모두 과거에도 숙청에 대해서 보도한 적이 있었다. 그런데 처형된 관리들이 몇 주 뒤에 김정은 옆에서 살아있고 건강한 모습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이 국정원 주장, 한국 정부 주장은 신뢰할 것이 못된다. 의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이제 지켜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 인물로 등장한 인물은 뭐 평양공항에서 처형당했다. 이런 주장을 또 한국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데 믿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비비씨가 특별히 기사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영상들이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것은 뭐 국정원이 공개한 것은 아니고 따로 뭐 언론들이 올렸습니다. 여기 보면 군인들이 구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북한 군인인가요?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까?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 다음 영상 유명하죠. 여기에 들리는 말이 뭐 북한 말로도 좀 들립니다. 근데 정확하게 저는 알 수 없습니다만 뭐 하나 둘 이런 이야기도 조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분명히 이제 러시아 군인도 있고 북한 군인도 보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무엇을 위해서 여기 왔는지 그리고 왜 왔는지 이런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북한과 러시아는 어쨌든 전략적인 파트너입니다. 준동맹이죠. 이들은 블라디보스톡에서 어떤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북한 군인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들이 북한 군인일 수도 있고 라오스 병사일 수도 있습니다. 라오스 공동 이제 훈련할 때 그때 영상이다 뭐 이런 주장도 올랐습니다. 앞에 영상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앞에 영상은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 탈환 후 그때 훈련하는 장면이다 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만 화질이 너무 선명해서 이 휴대폰으로 당시 이천십사 년에 이 정도 선명한 화질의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 이것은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찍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음 영상은 화질로 너무 허접합니다. 이런 것을 증거랍시고 우크라이나 측은 올린 겁니다. 그리고 이혜영 교수께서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정말 뭐 이 일은 어쩌면 좋은가, 글로벌 개망신이다. 구월 이십오일 라오스와 러시아가 이제 연해주에서 훈련을 했습니다. 합동 군사 훈련을 했는데 그때 영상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맞는지 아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들이 자, 우크라이나로 참전하기 위해서 온 북한군인가, 이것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 영상 어디에도 그런 증거는 없습니다. 여기는 무기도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북한군이 러시아 땅에서 러시아와 훈련을 한다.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우크라이나전에 참전을 했다. 이런 주장을 해서는 안 되죠. 여전히 러시아 땅에 있으면 그냥 러시아 땅에 있을 뿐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선에 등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크라이나 측은 다양한 영상을 올리고 자, 이 북한군이 왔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다 우크라이나가 올렸습니다. 자, 우크라이나가 이 영상을 올렸는데 이것은 러시아 라오스 군사훈련 영상이다. 여기에 뭐 북한 말처럼 들리는 말이 들어가 있는데 어떤 것이 진실인지는 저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역시 우크라이나가 올렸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 러시아와 라오스 공동훈련 때 찍은 영상이다, 뭐 이런 주장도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북한군 포로 영상입니다. 자, 이것은 OSINT 우크라이나 측이죠. 친우 측, 이제 뭐 텔레그램, 트위터 이런 데서 올렸습니다. 이 사람이 북한군 포로라고 합니다. 자, 이 돈바스 지역 도네츠크에서 체포된 북한군 포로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북한 포로를 보여줘서 이제 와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는 우크라이나어를 합니다. 키예프나 어딘가에 학생을 데려다 와서 이 영상을 지들이 찍고 홍보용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그, 그리고 이제 그의 말을 잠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Що горить не згора, живе у сяжках у дібров, у зойках гудків і у хвилях Дніпра, у хмарах отих пурпурових. В огні канонад, що на захід женуть чужинці в зелених мундірах. В багнетах, що в тьмі пробивають.
우크라이나어를 비교적 정확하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뭐 저는 우크라이나가 뭔지 모릅니다만 우크라이나 말로 이렇게 우크라이나 시도 낭송을 한다고 합니다. 뭐 우크라이나 유학해 있는 어떤 사람일 수도 있고 아시아계 사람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젊은이가 북한군으로 보입니까? 북한군인 중에 우크라이나어를 이렇게 유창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입니까? 자, 이런 사람을, 그리고 깨끗한 군복을 입고 있습니다. 깨끗한 군복을 입고 깨끗하고 말쑥한 차림으로 자, 북한군 포로랍시고 이 영상을 공개를 한 거죠. 그리고 얘가 이제 우크라이나로 이야기하고 우크라이나어 시를 낭송합니다. 그리고 이런 반박, 즉 북한 사람이 어떻게 우크라이나어를 하냐 이런 반박이 있으면 그 밑에다가 야, 북한은 러시아 밑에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어도 함께 배운다, 이런 헛소리를 설명이라고 달아놨습니다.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정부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눈에 이자가 북한군으로 보이십니까? 말쑥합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그냥 상상입니다. 이 친구 헤어스타일 봐서는 미국이나 캐나다에 살고 있는 아시아계 젊은이가 아닌가. 미국에 이제 세 글자로 된 어떤 주요 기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채용이 되고 우크라이나 지역 전문가로서 이렇게 이제 뭐 훈련을 받고 뭘 하다가 이런 공작에 협조를 한 것이 아닌가. 북한군 포로랍시고 이런 영상을 하고 북한군들이, 북한 사람들이 우크라이나를 유창하게 한다, 이런 병사들을 우크라이나에 파견해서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 군들을 해치고 있다, 이런 주장으로 우크라이나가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찌라시는 북한군이 돈바스 전선에 뿌리고 있는 찌라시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군에게 북한 군인을 만났을 때 항복하는 지침서입니다. 나는 살고 싶습니다. 쏘지 마세요. 나는 항복합니다. 뭐 이런 문구를 담은 북한군에게 항복하는 매뉴얼, 이런 찌라시를 돈바스 전선에 뿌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을 우크라이나가 또 올렸습니다.
도대체 제가 어디서 웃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북한군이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거랑 러우전에 참전하는 거랑 백팔십 도 다른 문제입니다. 북한군이 실제 거기 들어가서 싸우고 있지 않는 한, 공식적으로 대규모 부대가 들어가서 싸우지 않는 한 참전이라는 단어는 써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국정원은 참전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왜? 윤정권이 시켰겠죠. 왜 시켰는가? 어떤 목적이 있을 겁니다. 이유가 있을 거죠. 한국이 우크라이나전에 개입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어떤 뭐 주요한 살상무기를 보낸다든가 군인을 파병한다든가 이런 주장을 하는 미친 정치인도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나토의 무기고는 비어 있습니다. 한국의 무기고는 아직까지 싱싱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덜어주면은 한국의 국방 전력은 약화가 되겠죠. 자, 이것은 한국의 문제가 됩니다. 한반도 역시 심상치 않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북한 주민은 러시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군 부대입니다. 먼저 이 북한 군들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일정 기간 훈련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건설 현장으로 가서 이렇게 건설을 하는 거죠. 그리고 벌목도 합니다. 이들은 대부분 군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북한군이 돈바스에 나타나지 않은 현 시점에서 북한군 참전 여부에 대해서는 떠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문제입니다. 나중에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북한군 특수부대는 돈바스 전선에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들이 북한군 특수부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온갖 풍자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측은 뭐 배꼽을 잡는 거죠. 자, 이제 남한 정부도 K 부대를 보낸다. K 부대, 이들은 이제 예쁘장한 K 젊은이들이 우크라이나로 와서 이제 젤렌스키를 돕는다, 뭐 이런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참 코미디 같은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이 윤석열은 무엇을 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뭐 다른 상상을 하고 있는데 역시 우크라이나 지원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을 하기 위해서 어떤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북한이 뭐 저길 돕는다, 우리도 도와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여론을 만들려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미국이 강하게 이제 압박을 넣을 수가 있죠. 저는 윤석열에 대해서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증거를 조작한 검사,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반드시 처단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통령으로서 그를 봤을 때 미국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윤석열은 기본적으로 아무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자, 미국이 시키거나 어떤 외부에서 뭐 외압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자기 이익에 기준해서, 자기 권력 유지 이익에 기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에 대한민국이 끼어드는 것, 이것은 한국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계 뭐 경제활동, 뭐 무역이든 무엇이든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은 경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regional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미국의 가장 큰 교역 파트너가 어딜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일본이나 중국이 아닙니다. 캐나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교역 파트너는 누구일까요? 멕시코입니다. 즉 미국 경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역시 미국 내수입니다. 그 다음에 주변국이라는 거죠. 캐나다 그리고 멕시코. 자, 일본, 한국에게 있어서 가장 큰 교역 상대는 어디일까요? 역시 주변국입니다. 일본, 한국, 동남아시아, 그리고 뭐 러시아도 이제 과거에는 여기에 들어갔습니다. 기본적으로 물류 비용 때문에 이 경제라는 것의 본체는 regional한 겁니다. 지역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지역, 이 지역의 안보 이익이 우리 국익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미국 국익에 가장 중요한 나라는 캐나다와 멕시코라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남미죠. 그래서 미국은 먼로 독트린을 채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유럽이 지금 우크라이나 전에 뭐 난리를 치고 있는 이유는, 자, 유럽이라는 지역의 안보 이익이 여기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그들의 입장도 이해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먹게 되면은 과거의 소비에트의 거대한 공룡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서유럽이 러우전에 이제 난리를 친다. 뭐 저는 일견 이해를 합니다. 자, 그리고 아시아로 돌아오겠습니다. 한국에게 있어서 자, 중국, 러시아, 일본, 이들이 일차적으로 중요한 안보 이해 국가입니다. 물론 미국은 여기에 깊숙이 개입했습니다. 러시아는 지구에서 가장 많은 자원을 가진 국가입니다. 이 러시아의 값싼 천연가스, 이것을 사지 못하자 지금 서유럽의 경제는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제조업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만약 러시아의 값싼 천연가스와 자원을 한국으로 가져올 수 있다. 한국에게는 큰 이익이 되는 거죠. 일본 역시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 많은 교역을 중단했습니다만 일본은 여러 분야에서 러시아와 여전히 이제 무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품목에 있어서 과거보다 더 많은 양을 수출하고 또 수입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regional하게 경제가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경제가 활발해지면은 전쟁의 위험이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조만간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겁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자, 러우전에 있어서 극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불과 이 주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 주를 남겨두고 한국이 경거망동을 한다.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보낸다. 그리고 자, 이런 것은 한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미국과 러시아는 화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이나 러시아, 일본, 미국같이 이렇게 큰 나라들, 뭐 경제력이 강한 나라들, 이들은 실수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떤 실수를 해도 그 다음에 야, 이것을 반가해하기 위해서 다 만나가지고 야, 내 그때 미안했어. 자, 이거 줄 테니까 화해하자. 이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사이즈가 작은 나라는 실수를 할 수 있는 버퍼가 없습니다. 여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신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국은 경거망동하지 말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때까지 이제 지켜보고 그 다음에 상황을 봐서 어떤 액션을 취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군이 러우전에 참전하는 것은 러시아의 국익에 맞지 않습니다. 러시아는 러시아는 서구 국가의 직접 참전 명분을 제공하는 것, 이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